안녕하세요. 정윤지 사주타로입니다. 오늘은 유튜브를 처음 올리는데요. 처음이라 다소 어색한 부분이 있으리라 생각하니 어여삐 봐주세요. 저는 사주와 타로를 접목을 시켜서 해볼 텐데요. 대부분 띠로 올해의 운이 발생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우리의 사주체는 목화토금수의 기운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태어난 날짜가 나의 성격과 나이기 때문에 이것을 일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갑목, 을목 일간부터 목화토금수의 일간을 다 설명을 앞으로 계속해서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 나의 일간이 무엇인지 알아야만 됩니다. 그래서 경자년에는 어떤 일이 발생을 하고 어떤 쪽으로 마음에 실리는지 설명을 해드리고 부차적으로 타로 카드를 뽑아서 어떤 운으로 흐르는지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경자년에는 갑목일간과 을목일간은 어떤 일이 발생을 할까요? 갑목은 소나무처럼 쭉쭉 뻗어나가는 제법 큰 아름드리 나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을목은 연약한 화초나 번져나가는 넝쿨 같은 식물인데 생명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사주체 옆에 어떤 글자가 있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지만 여기서는 경자년에 목의 기운을 가진 분들이 주로 생각하는 것들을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경금은 갑목과 을목을 보면 금극목, 금극목을 하니 편관, 정관, 관살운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관이 나를 내려치는 운으로 흐르게 됩니다. 관으로 들어오게 되면 남자분들은 직업적인 문제나 자식적인 문제로 들어오게 되고, 여성분들은 직업적인 면과 남편의 문제나 남자친구의 문제로 들어오게 됩니다. 길과 흉에 따라서 직업적으로는 승진도 될 수 있는 운으로 흐르게 되고, 흉한 운으로 들어오게 되면 생각했던 부분이 다소 힘들 수가 있다라는 운으로 전개가 됩니다. 그러면 1년을 조심스럽게 가고 욕심을 부리지 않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면 흉한 작용이 크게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지지의 자녀는 수운으로 흐르는데 갑목과 을목일간에는 수생목, 수생목을 해주니 인성운으로 들어오게 되어 나무가 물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영양 공급을 해주니 엄마가 도와준다. 윗사람이 도와준다. 학업운이 좋아진다. 문서운도 좋아지고 합격운과 이사운도 있다라고 전개가 되는 한 해가 됩니다.
관운이 들어와서 도장 찍는 권한을 가지고 들어오게 되니 직장 문제로 고민하신 분들은 길하게 작용을 하게 되면 승진이나 취업이나 합격될 것으로 진행이 되고 자식을 원했으면 자식운으로도 들어올 수 있는 운으로 흐르게 됩니다. 흉으로 작용이 된다면 건강적으로는 조심을 해야 하고 이사나 변동이 지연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으로 전개가 됩니다. 결과물은 기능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게 되니 올해 갑목과 을목의 일간분들은 직업과 학업, 남자친구, 남편, 문서의 운으로 작동되는 것이니 이러한 생각들이 많이 일어나고 그러한 일들이 많이 벌어질 것입니다. 자, 갑목과 을목 일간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니 이제는 타로 카드를 한번 뽑아볼까요? 1번, 2번, 3번, 4번 중에서 어떤 번호를 뽑으실지 마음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생각하고 뽑으셨나요? 시간 잠깐 드릴게요. 1번 카드를 뽑으신 분 카드를 펼쳐보았는데요. 4번 완지 카드가 나왔는데 웨딩의 카드, 이벤트의 카드, 축하받을 수 있는 일들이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되겠다라고 하네요. 그러다 보니 돈이 지출이 되고 이제부터는 현실적인 안정을 취하게 되는 그런 운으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윤회의 수레바퀴가 나온 것을 보면 결혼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천생연분이다. 그동안의 우여곡절을 많이 겪어서 이제는 새로운 인연의 출발점에 놓이게 되고 먼 훗날에는 재물운도 좋아지고 풍요로움과 안정감이 넘치는 그러한 삶을 이끌어 나갈 수 있겠다라고 하네요. 요 밑에 카드를 보면 두 분이서 서로 얼굴을 마주 보면서 사랑을 하고 행복한 꿈을 꾸면서 미래를 설계하게 되는데요. 충분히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이 무한대로 펼쳐지는 그러한 운으로 흐르게 됩니다. 그동안 결혼을 하는 데까지 개자리에 달이 있는 모습을 보니까 감성적으로 내면에 무의식적으로 불안한 마음도 있었겠다. 그동안에 이동과 변화를 겪으시면서 많이 힘들었지만 사수자리 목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보니까 대길성의 빛이 앞으로는 찬란하게 비추어서 풍요와 성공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여기 사주자리 목성이 또 있고 물고기 자리 해왕성이 있어서 결혼이 약간은 비현실적일 줄만 알았는데 꿈으로 실현이 되어서 신비스럽고 순수한 모습으로 자신의 내면을 몰입을 해서 집중하려고 하는 카드인데요. 자신이 내면을 믿고 신뢰하고 따르게 되면 좋겠다. 그래서 우주가 당신의 운을 바꿔주고 시간이 흐름이 앞으로 인생을 바꿔주는 카드가 되니 굉장히 좋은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축하드립니다. 이미 이루어낸 나의 에너지 카드가 있고 성과적인 부분도 있지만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하시고 큰 꿈을 가지시고 올해는 해외여행을 통해서 미래를 설계하셔라 합니다. 전반적으로 해피엔딩이 나왔네요. 카드가. 자, 다음에 2번 카드를 보겠습니다. 2번 카드를 펼쳐보았는데요. 이번에 뽑으신 분들은 17번 별 카드, 스타카드를 뽑았어요. 그동안에 준비한 목표나 직업적인 승진이나 예술적인 부분에서 최선을 다해서 쏟아부었는데 내가 생각했던 대로 반드시 이루어낼 것이라는 신념을 가지고 최선을 다했고 내가 생각했던 면이 다 내 뜻대로 이루어진다라고 했는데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이 카드가 나왔네요. 결론적으로는 내가 돈을 크게는 벌 수는 있지만 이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돈보다도 직업적으로 명예나 승진이나 스타가 되고 싶은 욕심이 많고 그러한 목표가 굉장히 뚜렷하신 분이셨는데 조금은 조금 안타깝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내면적으로 갈등이 일어날 수 있고 내면의 침묵과 자신의 대화를 통해서 초월을 해야만 되는데 과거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 집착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 마음까지도 내려놓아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하죠? 조금은 속상하네요. 사수자리 목성이 있어서 자신에 대한 성공과 신념이 굉장히 강했는데 염소자리 토성이 딱 버티고 있어서 일이 지연되고 막히고 시련을 주니 우울하고 마음이 답답하다라고 합니다. 양자리 화성이 있어서 열정적으로 도전한 것들이 토성을 만나서 결국 방해와 중단이 일어나는 그런 카드가 나왔네요. 하지만 먼 훗날에는 목성, 대길성의 목성 카드가 나왔으니까 이 시점에 조금만 더 기다리게 된다면 결과적으로는 대길성의 빛이 날 것이니 너무 염려하지 마셔서 그동안 근심 걱정하지 말라고 주변에서 위로를 해주네요. 너무 속끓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2번 카드를 설명을 해드렸고요. 다음 3번 카드를 펼쳐볼게요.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Lovers 카드가 뜬 것을 보니까 연애와 관련된 상황이군요. 그래서 연애를 하면서 결혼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분은 빈틈이 없고 정열적이고 유능하고 위험이 있는 그런 분이시네요. 그래서 한번 마음을 먹으면 끝까지 진두지하에 밀고 나가는 그런 성향이 있는데요. 결혼을 하려고 하니까 마음속에 긴장과 스트레스가 많아서 조금 고민이 있다라고 지금 하네요. 너무 완벽주의자 보니까 주변의 시선도 굉장히 중요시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바위를 뚫고 모진 고통을 이겨내서 꽃이 핀 것처럼 용기를 내어서 자기 자신의 삶이 활짝 피어날 수 있도록 내면의 힘을 믿으시면 될 것 같네요. 사수자리 목성이 있어서 남들보다 풍요한 삶과 성공에는 큰 문제가 없는데 양자리 화성과 쌍둥이자리 수성으로 인해서 성격이 약간 급한 면도 있고 주변에서 연애와 결혼에 대해서 자신을 뭐라고 수근거리거나 조롱거리는 그런 경험을 살짝 느낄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연애와 결혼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지 마시고 자신의 그 어떤 연애나 비밀에 대한 신념에 대해서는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자신이 부쾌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인정을 하고 또 생각도 복잡하지 않게 진행을 하게 되면 너무 주변의 말들에 크게 신경 쓰지 않게 되면 말이나 언어에 대해서 조금 조심을 한다면 큰 문제는 없는 상황으로 전개가 될 것 같네요. 그래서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신경 과민으로 신경 많이 안 쓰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니까 그냥 내 생각대로 계속 쭉 추진을 하게 되면 좋겠다라고 하네요. 경자년에 예쁜 연애와 예쁜 결혼을 잘 하셔서 행복하기를 바랄게요. 자, 4번 카드 한번 펼쳐볼게요. 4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이사나 변동운으로 되는 카드가 나왔네요. 가족과 함께 멀리 이사를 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 큰 카드 있고 해외 쪽으로 갈 수 있는 마음이 있고 또 직장도 변동하고 싶은 그런 카드가 나왔네요. 그런데 왠지 힘들어 보이네요. 금방 움직이지 못하는 카드가 나왔고 고민이 많은 상황으로 전개가 되네요. 가족들과 함께 이사를 가면 좋겠지만 돈 문제로 인해서 쉽게 풀리지 못하는 상황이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너무 일이 많아서 에너지가 또 바닥이 난 상태고 일 중독으로 인해서 그곳을 쉽게 벗어나지 못한다라고 하네요.
이 생활 자체가 늘 그대로 하는 것처럼 똑같은 생활이 아직까지는 이루어질 수 있는 상황이고 움직이지는 못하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욕심을 부려서라도 움직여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염소자리 토성과 물병자리 명왕성 카드가 나온 것을 보면 아직은 먼저 살고 있던 집이 쉽게 나가지 않아서 뭔가 막혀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움직이지 못하게 되고 갇혀있는 마음 때문에 답답한 마음으로 조금은 전개가 되는데요. 자유롭게 벗어나지 못하는 것을 조금 암시해주고 있네요. 사자자리 태양과 물고기자리 해양성 카드는 꿈을 실현시키기에는 흐릿하고 애매모호하다. 그래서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편안하게 현재 상태에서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기다려야만 되는 그런 카드가 나왔으니까 이사나 변동운에 뭔가 막혀 있으니 조금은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하네요. 내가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 그런 상황으로 나왔으니까 좋은 카드는 너무 성급하다 보면 약간의 손실이 있을 수 있으니 서두르지 말라 하고 메시지를 전해주네요. 이렇게 해서 타로 카드 1번, 2번, 3번, 4번 카드 다 뽑아보았고 갑목일간과 을목일간, 경자년에는 어떤 운으로 흐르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병화일간과 정화일간에 대해서 카드를 뽑고 설명을 할 테니 기대해 주세요. 바이바이. 복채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